안녕하세요. 이슈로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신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또 어떤 얘기를 해주실 건가요?
예, 최근 이제 고유정 사건은 좀 많이 들어보셨죠?
네.
네, 이렇게 이제 가정 간의 가정폭력으로 인해서 이렇게 살인 사건에 이르기까지 지금 많은 일이 있는데, 그래서 이걸 계기로 해서 가정폭력 처벌 관련해서 가정폭력 처벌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네. 아, 아, 네.
예.
가정폭력. 네.
네네.
음,
그, 이게 한 번씩 이게 살다 보면 그 주위에 시끄러워서 이렇게 나가보면 경찰들 와 있는 경우 있잖아요.
네. 아, 네, 있죠.
그 전, 저녁이나 새벽에.
네, 네.
제 예전에 이제 저희 집에서도 주위에서 몇 번씩 있었는데, 그 많이 그 한번 보셨어요?
네. 아니요, 많이는 못 보고 한두 번 정도 경험한 것 같아요.
네. 네. 그게 이제 그 부부간이나 아니면 부모 자식 간 뭐 이렇게 이렇게 싸우다가 이제 경찰에 신고하는 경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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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이제 그런 사건들이 되게 이제 가정폭력 이 사건으로 해가지고 처리가 되거든요.
네. 아,
이제 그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예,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그래서 우리 슈님 혹시 부부싸움 많이 해보셨나요?
아, 네. 네. 많이는 아니고, 뭐 조금은 해봤죠.
예. <laughs> 좀 해보셨습니까?
<laughs> 네.
그 부부싸움 와중에 막 안 되겠다, 이 경찰에 신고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한번 가져보신 적 있나요?
네. 네. 아니요, 아니요. 그런 적은 없습니다.
<laughs> 그런 적은 없나요?
네.
예.
네.
그래서 이제 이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해서 이 가정폭력을 당해서 이게 신고한 건수가 한 거의 삼십만 건 가까이 되거든요.
네. 네. 삼십만 건이요?
네, 이십팔만 건 정도 되는데, 그 해마다 늘었어요.
와. 네.
많이 늘었고, 예, 예, 많이 늘었습니다.
아, 점점 느나요? 음.
그리고 더 늘어나고 있고, 그게 이제 특히 늘어나는 이유가 예, 이천십일 년도에 약간 좀 피해자 보호에 대한 이게 조항, 조항이 신설되면서 이 피해자에 대한 약간 보호 조치가 많이 생겼거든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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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늘, 늘고 있는데, 근데 실제적으로 한 거의 삼십만 건에 육박하는 이 신고 건수 중에서 이제 경찰이 어떤 형사사건으로 이게 검거를 한다고 하는데요.
네. 네.
검거하는 비율은 얼마나 될 것 같으세요?
뭐 한 절반 정도 될까요?
약 한 사만 건이 조금 넘었거든요.
사만 건이요? 아우, 그러면 굉장히 적네요.
예, 예. 그렇죠. 한 오만 건이 안 되는데, 그러면은 뭐 비율로 따지면 이십 퍼센트가 안 되는 거죠.
음. 네. 네. 안 되네요.
예, 그 실제적으로는 그렇고, 그 중에서 그러면은 구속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음.
있, 있기는 있는데, 그럼 그건 얼마나 될 것 같으세요?
네. 음. 어, 뭐 사만 건 중에서 뭐 일만 건도 안 되지 않을까 싶은.
네, 네네. 아, 그건 당연히 안 되죠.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당연히 안 되는데, 네, 예, 네, 네.
<laughs> 아, 굉장히 적군요. 구속까지 가는 경우는. 네.
구속되는 경우가 그 십팔 년 기준으로는 한 육백 건 정도 됐어요.
네. 육백 건이요?
예, 그러니까 비율로 따지면은 이 퍼센트가 안 되는 비율이거든요.
거의 삼, 우와. 음, 네.
그러니까 그 정도 외에는 이제 구속에 이를 정도로 심각하다고 일단 보지는 않은 거고, 이제 불구속 상태에서 이제 조사가 진행이 됩니다.
네. 아, 네.
예, 그게 되고, 이제 가정폭력은 그러면 가정폭력 처벌법이 있는데, 그 약칭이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가정폭력 처벌법이 있는데, 그럼 일반 폭력하고 뭐가 다르냐 이런 궁금증이 있잖아요.
네.
일단은 가정 내에서 이루어지는 폭력인데요.
네.
대부분은 뭐 다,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상해, 폭행, 명예훼손, 뭐 단순히 물리적인 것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것까지, 그 다음에 성폭행도 이제 뭐 제정이 돼서 들어가 있고, 그 뭐 명예훼손이나 모욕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예, 예, 그 다음에 경제적인 어, 어떤 궁핍 상황을 만든다거나, 또 아이들에 대한 아동학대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아, 아. 네. 네. 아, 그런 것도 전부 다 들어가는군요. 음, 네. 아, 아, 그쵸.
뭐 주거 환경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열악하고 뭐 이런 경우에도 가정폭력에 들어가서 신고를 할 수 있는데, 실질상으로 이제 아동보호법이 있으니까 그래도 별도긴 한데, 아동이 이렇게 가정폭력을 당했다고 신고하는 경우 굉장히 적다고 봐야겠죠.
음, 아, 네. 그쵸.
현실적으로 어렵고요.
힘들겠죠.
예, 예, 그렇습니다.
음,
그러면 일단 가정폭력을 내가 당했다고 해서 경찰에 신고를 하면 실제로는 대부분의 상황이 이제 사만여 건이 검거됐다고 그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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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약 그 이제 이십, 이십만, 삼십만 건이 가까이 되는 것 중에서 상당 부분의 양은 이 신고를 해서 경찰에 출동을 하면 나중에 또 그 사이에 또 화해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아, 그 사이에요?
많이 <laughs> 예, 예. 그 사이에 화해를 하는 경우가 있어서 예, 돌아가는 경우도 많고, 예, 다 보면 또 뭐 수갑을 채우겠다, 뭐 체포를 하겠다 해가지고 채우면 또 수갑 체포하는 과정에서 또 다칠 수도 있고 이렇게 상처가 날 수도 있고 막 이렇게 할 거 아닙니까?
아, <laughs> 그럼 다행이고요. 그쵸? 아, 네. 음, 네. 네. 네.
그러다 보면 이제 또 그때 왜 우리 남편 이렇게 다치게 하냐면서 <laughs> 오히려 그런 경우도 종종 왕왕 있다고 해요.
아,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 이제 일단 접수가 된 경우 중에서 또 많은 부분이 이 그 뭐 바로 곧바로 어 이제 부부싸움 와중인 경우가 많은 거죠.
네. 네. 음,
이렇게 되고, 또 그 신고를 한 이제 피해자 쪽에서 그 왜 신고를 했느냐 이런 거를 설문조사를 해보면 왜 신고를 할 것 같으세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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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정폭력이니까 그냥 가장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 맞았다거나, 네.
네, 네, 네,
뭐 맞을 것 같아서 위협을 느껴서 신고를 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그럼 뭐, 뭘 어떤 조치를 해주기를 원할까요?
어떤 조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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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님이라면.
경찰이 와서? 네. 그거 사람마다 다를 것 같은데, 네.
네, 많이 다르겠죠. 네.
우선은 나를 안전하게 해줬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이 있지 않을까요?
네, 예, 그렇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주요 사유가 이제 세 가지를 한번 들자면, 이 어쨌든 이혼을 전제로 해서 강력하게 처벌해 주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 가장 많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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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겁을 주려고 하는 경우도 꽤 있어요.
네.
그것도 거의 삼분의 일 가까이 돼요.
아. 겁을 줘서 나를 하지 마라.
겁을 줘서 다시는 나한테 함부로 하지 못하게, 그러니까 그 이상의 조치를 취하는 거를 원하지는 않는 거죠.
네, 그쵸. 음.
그리고 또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좀 일시적으로 격리를 좀 시켰으면 좋겠다.
네. 네.
나랑 좀 떨어져 있었으면 좋겠다.
아. 음. 네.
아, 이런 거거든요. 좀 현실적인 사유죠.
음. 네.
일시적으로 격리를 시켰으면. 그리고 뭐 나머지 이제 뭐 몇 퍼센트씩 각자 어떤 사유가 있는데, 뭐 이 가정폭력의 이제 또 상당 비율이 그 음주 상태에서 많이 일어나요.
네. 네.
예, <laughs> 음주 상태에 일어나서 이 사람이 <laughs> 이 신고를 하면은 이제 조사를 받을 거 아닙니까?
<laughs> 네.
조사하고 나면 이제 또 아무 그렇게 심각하지 않으면 이제 구속이 대부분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럼 조사받고 오거든요.
음.
돌아와서 또 너가 신고를 해가지고 이렇게 문제가 됐다 해서 이제 이 차 또 싸움이 일어나고 이런 경우가 비일비재하죠.
네, 그런 그쵸.
이제 그런 문제들이 있는데, 하여튼 이렇게 한 주로 세 가지 이유, 이유로 이제 어쨌든 혼내주겠다는 의견도 삼분의 일이고, 제 주위에도 한 분 계셨어요.
음. 네. 네.
이렇게 그, 이 사모님께서 이 싸우다가 한번 맛 좀 봐라 해서 <laughs> 신고를 해가지고 <laughs> 다시는 이제 행동이 많이 교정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음. <laughs> 네. 어.
예, 그렇게 됐는데, 그런 경우에 이제 신고를 하게 되고, 이게 일반적으로 이제 그냥 이렇게 신고하게 되면 우리 남편 아니면 우리 아내가, 아, 대부분 이제 사실 가해자는 남자, 남자가 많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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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래도 그렇겠죠?
그리고 예, 대부분 가해자가 부부고, 어, 자식에 의한 폭력을 당하는 분들도 많아요.
음. 아, 그쵸.
많이 있습니다.
부모 자식 간에도 있죠.
예, 예. 근데 그분들은 사실상 신고를 안 하는 경우가 많고, 또 신고를 하더라도 그냥 선처를 바라는 경우가 많죠.
음.
일시적으로.
네.
그럼 또 와서 이제 이 가정폭력이라는 것이 외부에 이제 노출이 안 되니까 지속적으로도 계속 방해가 되거든요.
네. 아.
그래서 실제 이 우리나라에 일어나는 연간 살인사건 있지 않습니까?
네.
살인사건의 몇 퍼센트가 이런 가정폭력에 의해서 그걸 비롯돼서 발생할까요?
음, 한 오 퍼센트 정도 될까요?
어, 이 가정폭력에서 이 가족관계는 이제 애인관계라던가 친, 예, 친인척 관계, 그러니까 아주 밀접한 어떤 정서적인 유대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들을 조사하거든요.
네. 아, 애인 관계도 가족 관계로 보나요? 음. 네. 음.
그랬을 때 이 살인의 비율이 약 삼십 퍼센트, 예, 예, 삼십 퍼센트 이상이 이런 가정, 가정이라던가 가정과 유사한 관계에 있는 친밀한 관계에서 일어나거든요.
네. <gasps> 굉장히 높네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사실적으로는 어떤 그 살인관계 단초가 이제 가정폭력 신고를 했을 때 사실은 드러날 수 있는 것이죠.
네. 네.
예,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 대부분은 이제 뭐 별일 유야무야 끝나기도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그 안에 살인에 이를 정도로 되게 큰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 거죠.
음. 네. 네. 음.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우선은 가정폭력을 당하면은 우선 신고를 당연히 해야지 되겠죠.
네네. 네. 네네.
네.
그래서 그 신고를 하게 되면 이제 신고와 병행으로 이 경찰에게 긴급 임시 조치라는 거를 신청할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임시조치가 뭐냐면 일단 뭐 집에서 퇴거를 하게 해달라. 그리고 백 미터 이상 접근 금지.
음. 아내분이, 여자가 남편한테 가정폭력을 당해서 신고를 했어요.
네.
그러면 이제 남편을 지금 우선 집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백 미터 이상 떨어지게 해라.
네네. 네, 예. 네, 예, 그렇죠.
아, 이 신청을 할 수도 있군요.
그런, 예, 그런 신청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이게 경찰관에게 이 권한이 있거든요.
네. 네.
임시조치 권한을 줬어요. 예전에는 없었어요. 이 긴급 임시조치 권한이 없었고, 그 이제 검찰을 통해서 법원에 임시조치 결정을 빨리 받아달라고 하면 이제 이 개월간은 그런 격리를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지금 당장 싸웠는데 그 결정이 한 일주일 지나서 나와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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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게 안 맞죠, 안 맞잖아요.
<laughs> 너무 늦죠? 네.
현실적으로. 이게 안 되니까 이제 이천십일 년경에 이거를 바꿔가지고 경찰에게 우선적으로 판단해서 그 이틀, 이틀 동안의 기간 동안 긴급 임시조치라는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고-, 이제 권한을 줬는데, 이렇게 긴급 임시조치 기간 동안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경찰이 어떻게 하냐면 검찰에다가 이 사건을 이제 이송을 하죠.
음. 네. 음. 네. 음. 네. 네.
그러면 검찰에서 보고, 아, 이 사건 처리하는 게 세 가지거든요. 일반 이제 형사건으로 입건해가지고 이게 폭행이나 상해나 이런 것들로 조치를 취할 수가 있고, 아니면 이제 가정보호 사건이라고 해서 법원에 가정보호 사건으로 넘기는 거예요.
네. 음. 네. 네.
그러면 법원에서 이제 아까 긴급 임시 조치를 하게 되면은 격리할 수 있거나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네.
그런 기간들이 이제 더 임시니까 일단 이것도 이제 임시 조치를 하겠지만은 그 최종적으로 결정을 할 때도 경, 일정 기간, 일정 기간 동안 격리를 할 수 있다거나, 아니면은 어떤 상담을 받게 한다거나, 뭐 치료를 받게 한다거나, 뭐 그런 게 할 수가 있고, 뭐 아주 심한 경우에는 뭐 위탁시설이나 이런 것들 이쪽에다가 이제 할 수도 있는데, 유치장 구금이나 이런 것도 뭐 필요에 따라서 할 수 있겠죠.
네. 음. 네. 음. 네. 네. 음.
그렇게 할 수가 있고, 이게 보호사건으로는 해결되지 않을 것 같다 싶으면은 이제 형사사건 통해서 구속도 시킬 수 있고요.
네. 음. 아, 네.
검찰에서 그렇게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검찰에서 예외적으로 이제 행하는 제도가 이게 상담 조건부 기소유예라고, 이게 특이한 조건이 있어요.
음. 아, 네.
어떤 상담을 받는 걸 조건으로 해서 기소유예를 시키는 건데, 근데 현실적으로 이런 절차들이 거치는데 한 이 개월 정도 걸리거든요, 평균.
네. 아, 한참 걸리네요.
네, 예.
네.
그러니까 어느 날 부부싸움하고, 물론 그전에도 많이 있었겠지만, 이 두 달 뒤에 갑자기 이제 법원에서 나와라 그래가지고 조사를 쌍방간에 하면 그 상황에 또 이 가족 관계라는 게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잖아요.
네. 네. 그쵸. 네.
왜 이제 와서 이걸 또 다시 부르냐 마냐 이런 것들도 많고.
네. 이 감정적인 게 또 변화가 됐을 수도 있고요.
예, 예. 그래서 약간 이제 현실과는 약간 좀 동떨어져서 처리 절차가 너무 좀 긴 단점은 있죠.
음. 음. 음.
대신 긴급하게 어떤 격리가 필요하다거나 이럴 때는 긴급 임시조치 신청을 하거나 하고, 그 다음에 임시조치를 받을 수 있는 방향으로 하면 좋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렇게 하면 되는데, 현재는 긴급 임시조치 신청에 대한 그 신청률이 전체 이 이제 경찰을
아, 네. 네.
네.
이제 신고를 한 다음에 십 퍼센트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십 퍼센트 안 돼요?
예, 예. 그, 음.
뭐 그걸 신청하는 상황이라면은 굉장히 좀, 네, 뭐 위험하다든지 좀 심각한 상황이겠네요.
네, 네, 예.
그쵸?
뭐 그럴 수 있는데, 이제 임시조치 결정을 할 수 있는 그 어떤 요건에 대해서 경찰이 자체 이제 어떠한 상황에서 긴급 임시조치를 발동하느냐 이런 거에 대한 그 표가 있거든요.
네. 네. 아.
이제 표를 체크리스트를 체크를 해가지고 하게 되는데, 이게 이제 폭력에 대한 어떤 두려움이 있으면 임시조치를 발동하는 경우가 꽤 있단 말이죠.
네. 네. 음.
근데 이런 것들이 오히려 이제 어떤 일방 다른 한쪽에 한쪽에서 사실은 이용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아, 네. 악용할 수도 있겠네요.
네, 예. 그러니까 정확한 내가 폭력을 당할 위험성이 있다 해서 이 사람이 이제 사실은 이제 이혼 소송 중에 있다거나 부부 간의 어떤 관계가 안 좋을 때 이 사실 양육권 문제라든가 아이들 간의 어떤 접견 문제가 있잖아요.
음. 네. 아. 네. 음. 네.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특히 예를 들어 주말 부부라고 하면, 주말 부부는 이제 한쪽에서 이틀만 아이들을 볼 수 있는데, 이게 긴급 임시 조치가 내려지면 이틀 동안은 접근이 안 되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일단 임시조치 신청을 하는 거죠. 아, 그래서 아이들 아예 못 보게.
아. 접근을 못하도록.
아, 예, 예, 예.
아, 못 못하도록.
<laughs> 그런 방법이 왕왕 전해진단 말이죠.
<laughs> 네. 음. 아, 악용할 수가 있군요.
이게 사실은 이제 이런 긴급 임시 조치가 그 <clears throat> 어떤 여성의 어떤 권리를 향상시키는 목적이라던가 이런 배경하에서 많이 들어오기도 했는데, 그런 것들이 또 이제 악용되기도 하고, 그래서 뭔가 좀 긴급 임시 조치를 발동할 수 있는 권한에 대한 그것도 좀 근데 쉽지 않아요, 현실적으로.
네. 네. 음. 네. 음. 네. 네. 그쵸.
왜냐하면 한쪽의 권리를 일단은 보호해 주다 보면 급하게 하다 보니까 그거를 제대로 파악하기가 어렵거든요.
네. 네. 음. 아, 네.
예, 예. 그런 점들이 있어서 쉽지 않은데, 이런 그 두 가지죠.
네.
긴급 임시조치 피해자의 어떤 권리를 보호하는 이런 것들 하나하고, 두 번째는 가해자에 대한 어떤 행동규정 이런 것들, 상담조건부 기소유예라던가 아니면 뭐 어떤 법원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음. 네. 음. 네.
그런 것들이 두 가지 제도가 섞여 있다 보니까 약간 혼재된 측면이 있긴 하죠.
네. 음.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 네. 네, 오늘 또 가정폭력에 대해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별로 궁금한 점은 없어 보이네요.
네. 아, 뭐, 네.
<laughs> 싸울 일이 없어서 그러신가요?
네, 뭐 별로 싸울 일은 없어가지고, 네.
<laughs> 예, 예.
네, 가정폭력이 좀 없었으면 좋겠네요.
그러니까 네.
어느 집이든.
아, 뭐 그럴 수가 있겠나 싶긴 <laughs> 합니다만, 하여튼 뭐 이런 그 제도가 보호 조치가 약간 이제 원하는 만큼 잘 안 되겠죠, 현실적으로.
<laughs> 네. 네. 네.
뭐 그리고 일방의 편을 든다는 것이 그 이제 당사자 입장에서 어렵겠지만, 그 집행 당사자 입장에서요.
음. 네. 네.
하여튼 이런 폭력 가정폭력 관계가 계속된다고 하면 주위에서 누구나 또 신고를 하고 고발을 할 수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신고를 하시고 익명성을 보장해 준다고는 돼 있습니다만 <laughs> 예.
<laughs> 그런 게 익명성 보호가 잘 안 되는 것 같던데요. 그쵸?
그렇죠. 예, 예. 잘 안 되고 있죠.
네.
그리고 그런 것들도 좀 개선이 되면 좋겠는데, 어쨌든 이 가정폭력 신고가 신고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서 그 현실적으로 이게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요.
음. 네. 네. 음. 네.
일단 위탁시설이라든가 보호소에다가 이제 보호할 수도 있곤 한데, 또 어려운 점이 하나 있다면은 아이들이죠.
네.
아이들. 이렇게 신고를 하게 되면 아이들이 이제 그 보호소에 가게 되거든요.
아, 네.
그럼 기존에 자기가 다니던 어떤 학교라던가 만나던 친구들 전혀 못 보게 되고 이렇기 때문에 그 현실적으로 내가 학대를 당하고 있어서 어떻게 하든 이 상황을 벗어나고 싶은데 그 신고를 하게 되면 오히려 이제 자기가 다른 데로 가야 되는 그런 거기 때문에 이게 사건이 이제 잘 드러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아. 네. 아, 네. 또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쌓이다 보면은 살인 사건에까지 이르게 되고 이런 이제 비극적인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하여튼 그 주위에서라도 이런 가정폭력 상황을 목격했다면 그대로 지나치지 마시고 어쨌든 신고를 하시는 것이 그 어떤 그 해당 가정이라든가 아이 안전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네. 아, 그렇군요. 네. 음. 네. 네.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또 좋은 얘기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럼 여기서 이슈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